훈련 교재가 부족하다고? 일반 에이전트에 들어가면 라이트 스페셜 코치 교환 의뢰가 있어. 4등급 훈련 코치 5명을 넣어주면 높은 확률로 훈련 교재로 바꿀 수 있지. 우선 훈련 코치 모집으로 가서 4등급 코치를 뽑아주자. 그 전에 채용팀 업그레이드는 15레벨까지 완료해주길 바래. 자, 그럼 30명 정도만 채용해볼까? 가끔 뜨는 5등급도 채용해주고. 채용이 끝났으면 일반 에이전트로 가서 라이트 스페셜 코치 교환 의뢰를 진행하자. 4등급 5명을 투입하고 의뢰 진행. 아이템으로 이동해서 교환 의뢰 상자 개봉. 6개 중 4개에서 훈련 교재가 나왔네. 자, 다시 훈련 코치 강화를 해보자. 이런 슈바 아직도 부족하네. 다시 일반 에이전트로 돌아가자. 6등급 이상 스페셜 코치 교환 의뢰가 있는데 스페셜 코치 5명을 넣어서 훈련 교재 160개 또는 10등급 코치를 응 안 줘. 훈련 교재 교환비가 좋은 프리미엄 스페셜 코치 교환 의뢰 스페셜 코치를 진행하자. 스페셜 코치 1명을 투입해서 훈련 교재 40개를 얻을 수 있지. 필요 없는 스페셜 코치들을 바꿔주자. 아이템으로 이동해서 교환 의뢰 상자 개봉. 6개 중 5개에서 훈련 교재가 나왔네. 자, 다시 훈련 코치 강화. 이번엔 성공이네.